할렐루야. 네. 아주 은혜로운 찬양이었죠. 네. 네. 꼭 고등부라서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요. <laughs> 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말씀 신약성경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부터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백십 페이지에 있습니다. 제가 먼저 읽고 여러분 한 절 읽고 마지막 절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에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clears throat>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되 자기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이제 점점 따뜻해지는 날씨, 또 몰려오는 미세먼지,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에, 여러분 혹시 영화 어벤져스라고 혹시 아세요? 네, 다 아십니까? 장로님들 혹시 아세요? 어벤져스. 네, 들어보셨죠? 네, 네, 이걸, 이거 아셔야 이제 제가 이야기가 됩니다. <laughs> 네.
네, 거기서 보면은 영웅들이 나옵니다. 굉장히 세상을 구하, 구하는 영웅들에 대한 이야기인데, 뭐 스파이더맨, 아이언맨, 뭐, 뭐, 뭐 무슨 맨, 무슨 맨 되게 많아요. 네, 엄청 많아요. 우리 그 미국의 어떤 그 영웅주의 그런 것들을 좀 반영을 해놨는데, 우리 한국에도 있죠. 이런 영웅들, 홍길동, 이순신 장군, 또 뭐 세종대왕, 뭐 이런 아주 유명한 역사적, 역사적으로 아주 뛰어난 영웅들이 있습니다. 아주 용맹하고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뛰어나고 또 뭐 위험한 곳에 뛰어들어서 생명을 구하고 적으로부터 보호하고 또 세상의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서 존경을 받습니다. 영웅들이. 이 영웅이라는 게 사전을 보니까 지혜와 재능이 뛰어나고 용맹해서 보통 사람이 하기 어려운 일들을 해내는 사람을 두고 우리는 영웅이라고 한다고 해요. 자, 이 말을 보면은 보통 사람이라는 개념, 보통 사람, 어, 또 영웅이라는 개념 분류해 놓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는 평범한 사람, 이 평범한 사람이 영웅이 되는 것은 쉽지 않죠. 그렇죠? 초능력이 있거나 아니면 엄청난 희생이 필요하잖아요. 위험한 곳에 뛰어들어서 생명을 구해야 되고, 적과 싸워서 승리를 이끌어내야 되고, 어, 또 세상에 평화를 가져다 주는 일은 자기 희생의 결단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어, 근데 내 목숨이 세상에서 제일 아깝잖아요, 사실은. 게다가 또 특별한 능력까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현실과는 좀 많이 거리가 있습니다. 어려워요. 그러나 우리는 이들을 존경하고 어, 이, 이 영웅들의 행동이나 뭐 여러 가지를 본받을, 본받으려고 뭐 위인전도 있고 또 많은 일들을 하죠. 어, 어쨌든 이 영웅들의 모습을 보고 있으면 참 재미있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에, 음, 이들 모두가, 영웅들 모두가 평소에는 우리와 같은 평범한 사람이에요. 우리처럼 일상생활을 합니다. 아침에 출근하고 공부하고 일을 하고 밤에 집에서는 또 잠을 잡니다. 또 둘째로는 어떤 타고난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하늘을 날 수 있다, 날기도 하고 뭐 거미줄을 쏘기도 하고 뭐 아주 순식간에 높은 건물을 오르기도 하고 초인적인 힘이 있고, 또 두려움을 이겨내고 불가능해 보이는 일들을 합니다. 셋째로는 모두가 특별한 옷을 입고 있어요. 유니폼이 있어요. 그 특별한 옷을 입으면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들 모두가 사회적인 정의와 평화를 위해서 싸웠습니다. 개인의 자신의 이득이나 뭐 그런 것들이 아니라 사회적인 평화를 위해서 싸웠어요. 라디오나 무전기 또 뭐 티비 보다가 도와줘요 하는 얘기가 들리면 막 바로 쫓아갑니다. 힘없고 소외 없는 사람, 소외된 사람들을 돕습니다. 참 멋있습니다. 가만 보다 보면 야, 나도 저런 능력이 있으면 좋겠다. 내가 어떻게 할 텐데. 뭐 그렇게 살고 싶다. 나도 그렇게 특별한 사람이 돼서 힘없는 사람 돕고 살고 싶다. 뭐 그런 생각을 하게 되죠. 그리고 영웅들만의 특별함을 가지고 싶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굳이 굳이 무엇인가 특별해야만 영웅이 될 수 있을까요? 꼭 그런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그 오래전 이야기입니다만은 제 중국집 배달원 고 김우수 씨 이야기를 다 기억하시죠? 중국집 배달, 배달원이었습니다. 한 달에 칠십만 원 받습니다. 칠십만 원 받으면서 싸구려 고시원에서 삽니다. 한 십만 원, 십오만 원 하는. 여러분, 한 달에 칠십만 원이면 뭘 할 수 있을까요? 도대체 뭘 할 수 있을까요? 스스로 먹고 살기도 굉장히 빠듯한 액수잖아요. 그런데 그 중에서 칠십만 원 중에서 오십만 원이라는 거금을 어려운 아이들을 위해서 후원했다고 해요. 자, 이분 소식을 듣고 보면 참 우리 인생에 참 부끄러운 것이 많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김우수 씨가 특별하, 특별했나요? 안 특별했어요. 뭐 재능이 있거나 초인적인 능력도 없었고, 오히려 사회적으로 보면은요, 루저입니다. 실패자예요. 나이 사십 넘어서 한 달에 칠십만 원 받으면서 산다. 장가도 못 갔다. 뭐 일정한 거주지도 없다. 집도 없고 차도 없고 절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어요. 루저예요. 실패자예요. 그러나 이, 이 김우수 씨에게 도움을 받아서 자라났던 아이들에게는 누가 영웅이겠습니까? 네, 오늘 말씀을 함께 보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런 특별하지 않은 영웅이 등장을 해요. 선한 사마리아인, 다 아시죠? 예수님 당시 율법을 가르치던 율법 교사가 예수님께 와서 이런 질문을 합니다. 선생님, 제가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을까요?
율법 교사라고 하면은 아시다시피 꽤나 지식인입니다. 그렇죠? 지혜가 있다고 알려졌고 사람들이 오히려 찾아, 찾아와서 지식과 지혜를 구하는 그런 사람이에요. 요즘으로 치면은 뭐 꽤 유명한 대학 교수님 정도, 학자 정도 되겠죠. 그런데 이런 사람이 와서 굳이 왜 이런 질문을 할까? 어쨌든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율법에 뭐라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율법 교사가 기다렸다는 듯이 대답을 합니다. 네 마음을 다해서, 목숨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세요. 뭐 잘 아시네요. 그렇게 하세요. 그런데 율법 교사가 또 질문하는데 이 질문이 재밌어요. 아마 이 성경 구절 말씀대로 스스로 포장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질문합니다. 그럼 내 이웃이 누굽니까? 누가 내 이웃입니까? 여러분, 우리 생각해 보자고요. 이 사람이 몰라서 물어봤을까요? 몰라서 물어봤을까요? 율법에도 분명히 기재되어 있습니다. 고아와 과부와 객, 이들을 돌아보라. 레위기 십구 장에 딱 하나 적혀 있어요. 근데 왜 물어봤을까요? 자, 예수님은 당황하지 않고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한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던 중에 그만 강도를 만났어요. 신나게 두들겨 맞고 가진 것도 다 뺏겼어요. 반, 뭐 숨만 꼴딱꼴딱 쉬고 있습니다. 이 사람의 앞으로 세 명의 사람이 지나갑니다. 첫 번째가 제사장, 두 번째가 레위인, 마지막으로 이 이방 땅이라고 배척받는 사마리아의 이름 없는 사람입니다. 자, 제사장은 명예와 존경을 받는 사람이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선택받은 그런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 사람을 대표하는 사람입니다. 명예를 가지고 존경을 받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 그냥 피해서 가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레위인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성전을 어, 전담해서 봉사하라고 선택하신 지파죠. 어, 구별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언제나 하나님 앞에 앞장서야 되고 서 있어야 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또 그냥 지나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마리아 사람이 지나갑니다. 사마리아는 아시다시피 북이스라엘에 위치해 있죠. 외세 침략에, 침략을 당했다가 외세 문명을 받아들였다는 이유로 우리로 치면 친일파다, 그렇게 손가락질 받고 사람 취급 못 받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모두가 무시했고. 자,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이 사람이 바로 강도 만난 사람을 구제해주는 주인공입니다. 그런데 사실 좀 생각해보면 변명거리 있습니다. 이 제사장 레위인에게. 제사장은 일 년에 뭐 한두 번 정도 돌아오는 제사 주기가 있대요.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에 참여하고 주관을 해야 되기 때문에 손에 피를 묻히면 안 됩니다. 피를 묻히면 부정합니다. 부정하면 제사를 드릴 수 없습니다. 얼마나 이 순간을, 이 시간을 고대하고 기다려왔을까요? 제사장이. 이날을 위해서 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도망쳤을 수도 있죠. 만약 뭐 이 말씀을 보다가 예배 이렇게 말씀 선포하러 전하러 이렇게 가고 있는데 누군가 내 눈 앞에서 죽어가고 있다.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 이 사람으로 병원 데리고 갔다 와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갔다 오면 늦는데 뭐 이런 어 뭐 고민도 들더라고요. 뭐 어쨌든 레위인은 그리고 이제 성전 봉사를 해야 됩니다. 제사장이 제사 드리러 가는 것을 보니까 레위인도 할 일이 많아요. 바쁘다는 핑계로 도망쳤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은 그렇지 않잖아요. 여유가 있어요. 이런 바쁜 일들이 없어요. 상대적으로 시간적 여유가 있습니다. 뭐, 뭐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만, 그러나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예수님은 이것을 용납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가 되는데 당신이 보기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 되겠습니까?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가서 그렇게 하세요. 예전에 어 제가 학부를 에, 대구 쪽으로 다녔습니다. 대구 쪽에 있어서 집 그 영주에서 기차를 타고 늘 다녔는데, 한 번은 기차를 타고 올라오다가 그만 깜빡 잠이 들었어요. 버스는 목적지에서 목적지까지, 출발지에서 목적지까지 정확하게 가잖아요. 그런데 기차는 중간중간 계속 들려서 가잖아요.
그래서 대구에서 쭉 올라가는데 제가 영주에서 내렸어야 되는데, 예, 전날 이제 밤새 뭘 많이 해가지고 피곤해서 잠들어 버려가지고 강원도까지 올라갔습니다. <laughs> 강원도까지 올라가가지고 딱 눈을 떴는데 태백이에요. 어떡하지? <laughs> 어떡하지? 지갑을 열어봤더니 만 천 원인가 있더라고요. 그때 당시 차표가 아슬아슬하게 되는 그 금액이었어요. 태백에서 이 추가 금액을 내야 되는데 제가 역장한테 뭐 사정을 얘기해가지고 이제 돈은 안 내고 일단 내렸어요. 내려가지고 아, 어떡하지? 여기 어디지? <laughs> 이러고 있다가 일단 기차 시간을 물어보니까 지금부터 한 대여섯 시간 기다려야 돼요. 배도 고프고 뭐 한데 기차표를 사면 내가 먹을 돈이 뭐 먹을 돈이 없고, 그렇다고 뭐 어떻게 가자니 어떻게 어디로 갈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버스 어떻게 탑니까? 가서 물어봤더니 저기로 가래요. 한, 한 시간 걸어갔어요. 한 시간 걸어가니까 요만한 시골 그 버스 정류소 있잖아요. 그냥 가건물 하나 조그만한 거 있는 거. 거기에서 표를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표 얼마예요? 그랬더니 만 팔백 원이래요. 아, 만 천 원밖에 없는데 어떡하지? 그래서 시, 시가 이제 버스는 언제 오나요? 대중 없어요. 어떡하지? 일단 예전에 한 번, 한두 번쯤 다녀봤던 그런 길이라서 남쪽이 어디예요? 이쪽이래요. 남쪽으로 걸었습니다. 걸으면서 히치하이킹을 했어요. 히치하이킹을 하는데 에, 승용차 뭐 이런 차들은 절대 안 세워주더라고요. 그러다가 한 한참을 한 두어 시간 걸으면서 히치하이킹을 하다가 웬 트럭이 딱 세워졌습니다. 그래서 어, 왜 그러냐? 아, 제가 차를 이제 잘못 타가지고 강원도까지 오게 됐다. 어디까지 가시냐? 봉화 간대요. 아, 봉화 저희 집 근처거든요. 고향 근처에. 그래서 거기까지 가면은 내가 이제 버스를 타고 갈 수 있으니까 그럼 거기까지 좀 부탁드릴게요. 탔어요. 아, 이제 살았다. 탁 타가지고 이렇게 아, 긴장이 풀려서 이렇게 있는데 이 운전을 하는 아저씨 입에서 술 냄새가 나요. 하, 어떡하지? 그럼 뭐 하나님 은혜로 어떻게 어떻게 뭐 그, 그때 막 기도가 나오더라고. 아, 주여, 주여. 어떻게 뭐 이렇게 잘 봉화까지 그래도 잘 도착을 했습니다. 하나님 은혜로. 그래서 거기서 버스 타고 이제 집으로 왔는데 새벽 첫 차를 타고 왔는데 집에 오니까 일, 오, 저녁 일곱 시더라고요.
아무튼 그런 에, 웃지 못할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어, 어쨌든 이 상황에서 저에게 필요한 것은 뭐 고급 승용차를 탄 승차감 좋은 아주 좋은 승용차도 아니었고, 돈 많은 사람의 도움도 아니었고, 뭐 높은 지위에 있는 명성이 있는 그런 사람들의 도움도 아니었어요. 그저 나를 태우고 내가 아는 곳까지만 가줄 만한 사람, 그런 사람이 필요했잖아요. 절실하게 작은 도움이라도 필요했던 이 강도 만난 사람들에게, 강도 만난 이, 이 저와 같은 사람에게 누가 영웅입니까? 그 음주 운전이었지만 그 사람, 그 아저씨가 저한테 영웅이에요. 그쵸? 그 순간만큼은. 여러분, 영웅은 굳이 특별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옆 사람 한번 봐주세요. 한번 옆 사람 보세요. 평범하시죠? 예, 평범하고 뭐. 근데 이분이 나한테 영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이 사람에게 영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도우라고, 그렇게 되라고 하나님께서 내가 이 사람을 만나게 하셨고 나를 여기로 보내신 것은 아니겠습니까? 자, 영웅은 굳이 어려운 일을 해낸다고 해서 되는 것만은 아닙니다. 도움이 필요한 곳에 이웃이 되는 것, 그 이것이 중요하다고 오늘 예수님은 말씀하시고요. 우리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고 있는 그 사랑을 받은 사람들로서 어떻게 살고 있겠습니까? 오늘 예수님을 기약하는 사순절을 계속 보내고 있습니다. 직접 이 땅에 내려오셔서 강도를 만나서 죽을 만큼 두들겨 맞고 피 흘리고 죽어가던 우리를 살리신 예수님이 고난을 받으시는 것을 기억하는 날입니다. 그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이 하셨던 대로 서로서로 돌봐주고 영웅이 되어보는 것은 어떻겠습니까? 또 더 나아가서는 예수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 사람들의 그 사람들에게 영웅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실천해 보는 것은 어떻겠습니까? 우리 특송할 때 우리 학생들까지 참 고맙게도 와줬어요. 예. 지금 우리 아이들 참 외롭고 고독합니다. 과도한 경쟁, 경쟁은 좋은 면도 있지만 굉장히 나쁜 면도 있습니다. 그렇죠? 살아남으려고 남을 죽여요. 애들이요. 말이 안 돼요. 죽이지 못하면은 자기가 죽기 때문에 내가 먼저 죽여요. 요즘 애들이 그래요. 예전에는요, 뭐 장난이라고 하지만 애들끼리 장난치다가도 하나 뭐 좀 정도가 지나쳐가지고 하나 울면은 그치잖아요. 이제는 난 울면 죽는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아들, 이 꽉 물고 살아요, 애들이.
마치 검투사끼리의 싸움과 똑같습니다. 서로 살아남으려고 싸우는데요, 다 죽어요. 말씀에서 읽은 강도와 같이 키워지고 있고요, 강도에게 매맞은 그런 사람들처럼 키워지고 있습니다. 얼마나 안타깝고 애타는 일입니까? 적어도 우리 예수 믿는 아이들은 그렇게 자라나지 않도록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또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또 강도를 만나서 피 흘리고 죽어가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많은 사랑도 부탁드리고, 또 교회 교육의 최전선에서 선한 사마리아인의 역할을 하고 있는 우리 선생님들, 교사분들을 위해서도 많은 기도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우리 옆 사람하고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당신이 나의 영웅입니다. 네, 네. 네, 여러분들 서로서로가 서로서로의 영웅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강도를 만나 매맞고 빼앗겨 죽어가는 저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 봅니다. 생각해 보면 드릴 것은 감사와 찬송밖에는 없고 저희가 할 것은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전하는 것뿐입니다. 그러나 그 사랑하심을 알고도 저희는 그 사랑을 실천하는데 부족하진 않았나 이 시간 돌아봅니다. 부족한 인간임을 용서하시고 저희가 각자 받은 사랑을 힘입어 사람을 사랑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영웅이 되어 주셨듯이, 예수님께서 그렇게 해주셨듯이 저희도 하나님과 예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모르는 사람들에게, 아이들에게, 또 우리 교사 선생님들에게, 모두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우리 아이들의 미래와 우리 교회 교육의 최전선에서 수고하시는 선생님들에게도 큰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